안녕하세요. 한국어쌤입니다. 오늘은 명사 이나를 한번 공부해 볼게요. 이 문법도 서울대 한국어 삼 에이 사 과에 나오는 문법입니다. 학습 목표를 한번 볼까요? 우리는 명사 이나를 사용해서 차 선택을 하거나 가벼운 제안을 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. 책 구십칠 쪽이고 책과 선생님의 설명을 함께 공부하도록 하세요. 명사 이나는 차 선택 또는 가벼운 제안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말입니다. 차 선택은 뭘까요? 가장 좋은 선택, 최선택이라고 할 수 있어요. 가장 좋은 것을 우리는 선택합니다. 휴대폰도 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것을 사고, 그리고 집을 구할 때도 우리는 가장 좋은 선택을 하려고 노력을 하지요. 그런데 그 가장 좋은 선택을 못할 때는 두 번째 좋은 선택을 할 거예요. 이것을 바로 차선택이라고 합니다. 자, 예문을 한번 들어볼게요. 선생님은 라면을 아주 좋아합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은 바로 매운 라면이에요. 그래서 가장 좋아하는 매운 라면을 사기 위해서 편의점에 갔어요. 그런데 편의점에는 그 라면이 없어요. 가장 좋아하는 것, 가장 원하는 것 없어요. 그 다음으로 제가 좋아하는 것, 짜장라면을 좋아해요. 그래서 음, 매운 라면이 없네. 짜장라면이나 먹지 뭐. 짜장라면이나 사야겠다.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가벼운 제안. 여러분 제안은 알죠? 네, 내가 가지고 있는 좋은 의견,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추천하거나 권유할 때 제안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죠. 그런데 강하게 제안하지 않고 아주 가볍게 해도 좋아요, 안 해도 좋아요 이렇게 제안을 할 때도 명사 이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우리 책에 있는 예문을 한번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예문입니다. 일요일에 영화나 보러 가요. 네, 이 문장은 바로 가벼운 제안이죠. 만일 제가 일요일에 영화를 보러 가요 라고 하면 저는 영화가 보고 싶어요. 우리 영화를 보러 갑시다 라고 하는 조금 더 강한 제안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영화를 보러 가요 라고 말하지 않고 영화나 보러 가요 라고 말하면 우리는 일요일에 영화를 보는 것도 괜찮고 음, 보지 않아도 괜찮아요. 두 번째 예문입니다. 방학 때 집에서 책이나 읽으려고. 방학 때 뭐 여행 가는 게 제일 좋아요. 그쵸? 그리고 방학 때 뭐 아르바이트 하는 게 제일 좋아요. 그런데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여행을 갈 수가 없어요. 코로나 때문에 마-, 밖에 많이 나가지 못해요. 그래서 두 번째 선택, 책이나 읽으려고 해요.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죠. 세 번째 예문 한번 보겠습니다. 시간 있으면 차나 한잔 할래요? 가벼운 제안이라고 할 수 있죠. 시간이 있으면 차를 한잔 해요. 한잔 할래요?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조금 더 가볍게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명사이나 이 문법은요, 항상 명사와만 사용을 하고 특별한 규칙과 불규칙은 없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연습책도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연습책은 팔십사 쪽입니다.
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. 방학 때 같이 여행 갈래요? 자, 같이 여행 갈까요? 하고 물었어요. 여행을 가면 제일 좋아요. 그런데 저는 지금 돈이 없어요. 여행을 갈 수 없고 돈이 없기 때문에 전 돈이 없어서 도서관에서 책이나 읽으려고 해요. 이 번. 오후에 뭐 할 거예요? 재미있는 계획이 있으면 가장 좋겠지만 나는 계획이 없기 때문에 그냥 영화나 보려고 해요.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. 삼 번입니다. 저녁에 뭐 먹을래요? 나는 지금 속이 안 좋아서 죽이나 먹으려고 해요. 시험 끝나고 뭐 할 거예요? 시험이 끝났어요. 그러면 여러분 뭐 친구들하고 노래방을 가요. 맛있는 걸 먹어요. 재미있는 일을 하면 가장 좋겠지만 나는 지금 너무 피곤해요. 그래서 잠이나 자려고 해요. 이렇게 말하면 되겠죠? 네, 이 번입니다. 보기와 같이 대화를 완성하세요. 날씨가 더워서 운동하기가 싫어요. 자, 그래서 제가 제안을 하는 거죠. 그럼 집에서 텔레비전이나 보자. 가장 좋은 선택, 운동을 못해서 차선택으로 텔레비전이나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. 그리고 또 이때는 가벼운 제안으로도 사용을 했습니다. 이 번입니다. 공연을 보려면 조금 기다려야 하는데 뭘 할까요? 그럼 근처 공원에서 산책이나 할까요? 네, 이것도 가벼운 제안이죠. 삼 번. 냉장고에 주스가 없네요. 그럼 물이나 한 잔 주세요. 주스를 마시면 좋겠지만 주스가 없네요. 그럼 차선택으로 물을 이나 한 잔 주세요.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.
사 번 주말에 비가 온다고 하니까 수영장엔 못 갈 것 같아. 가장 좋은 계획은 수영장에 가는 계획이었죠. 그런데 비가 온대요. 그래서 그 두 번째로 선택하는 한 것은 집에서 그냥 영화나 보자. 여기까지 우리 명사 이나 공부를 한번 해봤습니다. 여러분 한번 복습해 보시고요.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